자, 오늘도 주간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원하시는 숫자를 골라주세요. 자, 원하시는 숫자를 고르셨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원하시는 숫자로 바로 갈 수 있는 링크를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쪽을 이용해서 운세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주간 운세입니다. 일 번을 뽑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한 주에는 자신의 주변에 유혹이 굉장히 많을 수 있어요. 그 유혹이 많은 것이 어떤 것을 뜻하냐면 자신이 주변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거나 혹은 정보를 교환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생각하지 못했던 주제에 의해서 자신이 욕심을 낼 수 있을 만한 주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서 자신이 자연스럽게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그것을 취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모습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자신이 진취적으로 변할 수 있다, 혹은 새로운 계획에 대해서 눈을 뜰 수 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지만 그것들이 자신에게 잡지 못할 만한 목표를 만들었을 경우도 있을 거고요. 자신이 그것을 하기 위해서 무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조금 절제할 필요도 있어 보이고요. 너무 허황된 목표를 잡지 않는 것이 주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누군가를 도와주는 일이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은 더욱 쉽게 마음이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것에서는 자신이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가지는 마음 혹은 다른 이들에게 가지는 마음이 동정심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데빌에서는 욕망, 속박, 몰락, 포기하는 것, 유혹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점, 쓰리컵에서 조화, 타협, 양보, 과다한 것, 사치스러운 것들, 스타에서 희망, 바라는 것, 잡히지 않는 목적 같은 것들, 그리고 퀸 완드에서 동정심이 많고 이해력이 깊은 사람이지만 질투심도 많고 불안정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채용을 했습니다. 자, 이 번 보도록 하죠. 자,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의 주간 운세입니다. 이 번을 뽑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한 주에는 자신이 경험이 굉장히 많아서 주변에서 자신에게 여러 가지 도움을 청하거나 혹은 가르침을 원한다면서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상황에서 자신이 그 경험이 많은 것, 자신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오히려 거들먹거릴 수도 있는 분위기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은 최대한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너무 위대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어본 사람으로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자신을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로 만들지 않는 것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을 생각해 보면서 도움을 주시길 바랍니다. 자신이 무턱대고 도와주다 보면은 자신이 역으로 곤경에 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행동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신이 가진 것을 모두 다 넘겨주고 자신이 더 이상 가지지 못할 상황이 된다면 자신이 굉장히 곤경에 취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곤경에 처하는 것을 그렇게 바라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이 도움을 주되 자신이 도움을 받지 않을 수 있는 정도까지만 주시길 바라고요. 남들에게 어느 정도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도 자신이 거들먹거린다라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 선에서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자신이 이제껏 쌓아왔던 자신의 모습을 자신이 잃어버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하이로펀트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 가르침을 주는 사람, 공과 사를 구별하는 것을 실패하는 사람, 혹은 신뢰를 잃어버린다는 것, 투소드에서 불안정한 것, 완전한 것, 균형 잡힌다는 것, 이중성이 있다는 것, 화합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킹 펜타클에서 경험이 많고 성공적인 지도자인다는 것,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는 점, 탐욕적이라는 점, 나인 완드에서 저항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 용기 있는 저항을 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장애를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채용을 했습니다. 자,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주간 운세입니다. 삼 번을 뽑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한 주에는 자기 자신이 능력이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 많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 자신이 이제껏 그 능력을 믿고 두려울 줄 모르고 전진만 하다 보니 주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제대로 쳐다보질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파악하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파악하는 시간도 주변 사람들과 교감을 하면서 조화롭게 이어나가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자신이 어떤 것을 실용적으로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자신이 무작정 하고 있다라는 것, 자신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어떻게 그것을 성공적으로 이뤄낼 것이며 그것을 실용적으로 자신이 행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선 주변의 사람들의 도움도 필요해 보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필요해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자기 자신만 믿고 앞으로만 돌진해 나아가는 것보다는 주변에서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도움을 받아보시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에서 자신이 조금 더 상승시킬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조금 더 상승시켜서 그것을 실용적으로 결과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성급하게 자신의 선택만 믿고 달려나가는 것은 그렇게 좋지 않은 선택이니 이번 한 주에는 성급한 결정이 날 것 같다라면 오히려 한 발짝 뒤로 물러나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Magician에서 능력이 많은 것, 사기꾼일 수도 있다라는 점, 경솔한 행동이 있다라는 것, 자신감이 넘친다는 것, 전차에서 돌진, 이기주의, 성급함, 뭐든지 이겨낼 수 있다라는 생각, 투컵에서 사랑, 결합, 만족스럽지 못한 사랑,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관계, 깊은 공감의 교류를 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쓰리 완드에서 목적을 가지는 것, 실용적인 지식이 필요하다는 것, 비전을 가지고 인도를 한다는 것을 채용을 했습니다. 자, 사 번 보도록 하죠. 자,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의 주간 운세입니다. 사 번을 뽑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한 주에는 자신이 이제껏 열심히 해온 것들을 후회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이 그것을 후회한다라는 것은 자신이 그것을 이제껏 해온 것에 대해서 약간 결과를 만족스러워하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자신이 이제껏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다든지, 하지만 자신이 그것 이외에 주변의 다른 매력적인 것, 좀 더 시선이 가는 것들에 대해서 자신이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신이 그것에 대해서 회의감을 가진다는 것은 자신이 새로운 곳에 눈독을 들이기 때문에 지금껏 해온 것이 보잘것없어지고 되게 뒤처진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신이 그것에 대해서 후회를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지금껏 만들어놨던 것이 만족스럽지 않다라고 바로 내팽개 쳐버리는 것보다는 자신이 그것을 계속 지속을 할지 좀 더 개선을 해나갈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자신이 그것을 정리하고 새로운 것에 대해서 다시 시작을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신다면은 자신이 그것을 그대로 방치해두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마무리를 짓고 나서 새로운 것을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그런 고민에서 이럴까 저럴까 하고 고민을 하는 와중이라면 자신이 좀 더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팔 컵에서 노력의 중단, 그만둘 줄을 모르는 것, 그리고 관심을 잃는다는 것, 세븐 소드에서 새로운 계획, 인내력이 있다라는 것, 논쟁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 놓칠 수 있는 것이 있다라는 것, Two Pentacle에서 결정짓지 못하는 것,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 일처리가 신속할 수 있다라는 것, 불안정하다라는 것, 여제에서 풍요로움, 주저하는 것, 성취할 수 있다라는 것, 이기심이 있다라는 것, 낭비와 손실이 다소 있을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채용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 오 번 보겠습니다. 자, 오 번을 뽑으신 분들의 주간 운세입니다. 오 번을 뽑으신 분들께서는 자기 자신의 고집으로 상황이 좀 많이 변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이 이제껏 열심히 쌓아왔던 것이 굉장히 빠르게 무너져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신이 그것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만 움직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이 자신을 위해서만 일을 하다 보니 다른 사람들과 같이 협력하는 문제라던가 아니면은 자신이 주변 사람들의 협조가 필요로 하는 그런 것들이었다면은 당연스레 무너질 수밖에 없었겠지요. 하지만 자신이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해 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자신이 그것을 마냥 놔두고 무너진 채로 그대로 방치하기에는 너무나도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완벽하게 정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그것에 대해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질 것인지, 이제껏 자신이 해왔던 과오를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 있겠고요. 자신이 그것에 대해서 자신이 그것을 정리하면서 자신의 마음가짐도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이 벌려놓은 일이기 때문에 자신이 수습하는 것은 맞는 일이고요. 그것을 하면서 자신의 마음도 어떤 것이 잘못되었었는지, 문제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켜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식스 소드에서 라이벌, 대립, 궁지에 몰린다는 것, 고집센 것, 타워에서 쌓아온 것이 무너지는 것, 역경, 불운, 관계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 월드에서 목표가 달성되는 것, 무기력할 수 있다는 것, 망설이는 게 있다는 것, 그리고 황제에서 권위주의적인 것, 이기적이라는 것, 자기중심적이라는 것, 리더십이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을 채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한 주도 주간운세 마무리 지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신이 원하는 피드백이 있다라고 하시면 과감하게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죠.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 안녕.